반갑습니다. 소방전기 실무 초보에서 프로까지 현장 중계석입니다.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네, 저는 오늘도 일 나갔다 왔어요. 돈에 대한 욕심은 없는데 보잘것없지만 나의 능력을 필요로 하는 곳에 가서 일하는 재미로 다니고 있습니다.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일 끝나고 나면 보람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동영상 강의 올렸던 그 현장인데요. 캐비닛형 간이스프링클러 설비 관련 수신기하고 조금 문제가 발생돼 가지고 지난번에 설명했지만은 방출이 됐을 때 화재 접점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를 수신기로 입력을 받을 때는 화재 감시가 되는 것이고, 통상적으로 그렇게 이것만 화재 접점만 잡았는데 재작년부터 이제 강화가 돼가지고 밸브 주위까지 감시하게, 이건 이제 설비 상태 감시죠. 템파 밸브 주위는 똑같은 접점이지만은 그 방출은 화재 감시가 되는 것이고 밸브 주위 템파는 설비 상태 감시가 되는 거라고 그랬죠. 그럼 이 화재 감시는 지구경종이나 이런 게 다 화재로 잡혀가지고 발부가 되겠지만은 이거는 지구경종에 발부가 되는 게 아니라 부자가 명도한다고 그랬잖아. 부자가. 그래서 기성품을 갖다가 10회로를 했는데 회로도 부족하고, 그래서 수신기를 다시 제작을 해서 바꿔치기 하려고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좀 그렇게 안 해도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 생각해낸 끝에 해결책을 찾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에 준해서 작업을 했어요. 5회로짜리를 하나 추가를 했고, 물론 이 5회로짜리도 기성품이 화재 감시 전용인데 이 화재 감시 전용 수신기를 상태 감시 전용 수신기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을 하고 시운전해가지고 마무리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신기의 감시 종류에는 화재 감시와 설비 상태 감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것이 이제 그 캐비닛형 간이스프링클러 설비 내부 단자대인데요. 중경산업 겁니다. 종단장 처리한 사진을 찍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단자대가 위아래 두 개씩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좀 기울어져 가지고, 그래서 요게 요거고요. 요게 요겁니다. 그래서 두 개씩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방출단자에 방출단자. 그래서 내부에서 이렇게 배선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죠. 서로 연결되는 상태니까 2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높은 쪽에 있고 낮은 쪽에 있는데, 연결해 놓고 이쪽에는 종단장을 물리고 연결하고 이쪽에는 배선을 물려서 화재 감시를 한다고 그랬죠. 방출. 화재를 위해서 헤드가 방출을 하면은 녹아가지고 소화수를 방출하면은 수관 내 압력의 변화를 압력 스위치가 감지를 해가지고 이쪽에다 접점으로 출력을 내보낸다고 했죠. 접점이 붙으면은 여기다 연결돼서 수신기로 간 선이 화재 접점 입력을 하는 거죠. 붙었을 때 이쪽을 통해서 화재 감시 회로가 동작을 해가지고 수신기 내 화재 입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화재 입력이고 방출이 되는 건 화재에 의해서 헤드가 녹아서 방출이 된 신호를 입력을 받은 거니까 화재 감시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요거는 <clears throat> 요것도 마찬가지로 내부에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내부에 선으로 이렇게 짬뽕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단장 두 개 다 종단장 달고요. 10kg짜리 각각 하나씩 달았죠. 예, 감시회로는 무조건 선로를 감시하는 거니까 아무리 수신기가 좋고 여기 동작을 했고 그래도 선로가 단선이 되면은 무용지물이잖아. 그러니까 예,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수신기에서 감시를 한다고 그랬죠. 이 종단장을 통해서 감시전류를 흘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연결이 안 되면은 감시전류가 흐를 수가 없잖아. 그렇다고 전선을 연결하면 그냥 막바로 동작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전선 연결하면 감시회로가 막바로 동작하지, 마이너스 스위칭에서. 그러니까 머리를 써가지고 종단장을 이렇게 달았을 때는 이 전선으로 이 접점이 붙었을 때는 이게 동작을 하지만은 전선 연결하면 접점 붙은 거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동작하지만 동작을 안 시키고 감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항을 다는 거죠. 저항을 통해서 저항은 전류가 흐르는 걸 방해하는 그런 성질이 있죠. 그러니까 요건 단락을, 요거 전선으로 이렇게 접점이 붙었거나 전선을 연결했을 경우에는 단락이에요, 단락. 그럼 전류가 최대한 많이 흐르죠. 여기 흐를 수 있는 만큼. 그렇지만 저항을 해서 어느 정도 전류를 조절을 하는 거예요. 전류를 조절해 가지고 감시 전류는 흐르지만 이 감시 회로는 동작을 안 하는 거지. 저항을 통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제어가 되기 때문에 흐르는 전류가 작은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이 회로는 동작을 안 하고 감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항을 다는 이유를 아시겠죠? 첫 번째는 감시 전류를 흐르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고, 두 번째는 이 감시 회로를 동작시키지 않고, 예? 감시 전류만 흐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일정 값의 저항체를 여기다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루프를 만드는 거야. 회로를 갖다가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전류를 흘리는 걸 루프라고 그래요. 루프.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건 항상 뭐 화재 감시가 됐던 설비 감시가 됐던 종단장을 설치한다. 선로 감시를 위해서.
요거는 화재 감시니까 당연히 경종이 나가야 되겠지, 로컬로. 근데 요거는 상태 감시니까 부자만 누르면 돼, 수신기에서. 화재 연동도 필요가 없어. 수신기가 여러 개일 경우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번 같은 경우 수신기를 두 대를 쓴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10회로짜리가 있고, 그 아래에다 하려고 했는데 위에다가 설치해놨더라고. 5회로짜리에서 요거는 이제 상태 감시. 예? 요거는 화재 감시죠. 근데 두 대가 있으면 서로 연동, 일반적으로 주수신기, 부수신기 있으면은 서로 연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똑같은 장소에 설치가 돼 있고, 한눈에 이게 관리가 되고, 이게 볼 수가 있고, 그런 상태에서 있기 때문에 이건 상태 감시만 해주고 부자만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하고 굳이 화재 연동을, 이게 상태 감시이기 때문에 화재 연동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있지만 요거는 똑같은 요 캐비닛형 간이 스프링클러, 이거는 두 가지 이제 그 감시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화재 감시, 방출. 그다음에 요거는 밸브주의, 상태 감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두 가지 신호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수신기로. 근데 요게 이제 화재 전용 감시 이 수신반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 소위 속된 말로 잔머리 올려가지고는 화재 감시만 하고, 요거는 상태 감시만. 어떻게 상태 감시할 수 있는가 지난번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화재 감시이고 이건 상태 감시, 여기도 굳이 여기 화재가 아니잖아. 상태 감시가 여기다 화재 연동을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해되시죠? 요거 부자 소리만 나게 해주고, 요거는 화재가 이제 이게 작동하면은 방출이 작동하면 이쪽으로 연결돼 있고, 그다음에 밸브주의는 이쪽으로 3회로가 1층, 2층, 4층 이렇게 하나씩 3회로가 있다고 그랬잖아. 그리고 각각 3개가 이제 간이, 패키지형 간이 스프링클러가 3대가 있는데 층마다 하나씩. 그러면 요거 중에서도 한 대 중에서 하나는 화재, 방출 화재 감시고 하나는 밸브주의 설비 감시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수신반을 별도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방출은 10회로에다 넣어주고 밸브주의는 3회로에다 넣어주고, 그렇게 사연이 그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10회로부터 봐야 되겠네요. 이건 이제 화재 감시 전용인데 지구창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1번서부터 5번까지 있고요. 6번서부터 10번까지 이렇게 있잖아. 근데 1번서부터 1, 2, 3층, 4층까지 줬어요. 4개 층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계단을 해야 되는데 계단을 나중에 했어. 근데 물론 선만 바꿔 끼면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했어요. 이래도 상관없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화재 감시라 해서 방출. 요게 1층이고 2층, 여기 3층이라 잘못 썼네. 4층이에요, 4층.
그래서 1, 2, 4층이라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3층은 감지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 사무실이에요. 그게 이건 패키지형 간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할 필요가 없어. 자탄 감지기도 안 달아요. 안 달아도 면제사항이니까 면적도 그러니까 안 달은 거예요. 그래서 1, 2, 4층만 또 간이 스프링클러 여기 있는데 1층, 2층, 4층인데 또 방출은 화재로 잡힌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10회로 여기 10회로잖아요. 10회로에다가 모두 자탐하고 모든 화재 감시는 이쪽으로 다 몰아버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정상적으로 축적 감시가 돼야 되고 자동 복구 이거 사용하면 안 되고 자동 복구 눌러놓으면 안 되죠. 그런 식으로 뭐 주기용종, 지구경종 다 정상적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고 스위치 정지시키면 안 돼 이거는. 그러면 상태 감시는 어떻게 되느냐? 상태 감시 3회로만 여기는 4층 제대로 왔네요. 요 우측 거는 화재 감시고 요거는 상태 감시니까 이제 감시 종류가 틀리니까 잔머리 굴려가지고 요 화재 기성품이라고 했잖아요. 둘 다. 기성품은 그냥 화재 감시만 되는 거예요. 설비 감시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화재 감시용 5회로를 딱 붙여가지고 요거를 이제 상태 감시용 수신기처럼 그렇게 이제 해놓고 쓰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요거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면 축적을 눌러놓고 그 다음에 자동 복구를 눌러놓은 상태. 지금 눌려진 상태죠. 그러니까 비축적이요. 축적이 아닌 거예요. 이건 비축적이에요. 지금 이게. 이거 눌려져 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누르면은 비지속이라는 게 비지속. 자동으로 신호가 들어올 때만 감시가 되고 신호가 안 들어오면 다시 대기 감시 상태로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상태 감시가 신호가 들어올 때만 상태 감시가 되고, 예를 들어서 쉽게 얘기하면은 템파가 작동하면은 감시하고 템파가 원래대로 작동이 안 되고 대기 상태로 이렇게 원위치가 딱 되면은 감시 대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렇게 하려면 자동 복구가 돼야 돼. 신호가 들어올 때만 동작을 하고 신호가 원래 정상대로 이제 밸브가 잠겼을 때만 신호가 들어오고 밸브가 정상대로 열리면은 신호가 끊어져야 돼. 신호가 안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것도 감시가 종료가 되는 거지. 즉석에서. 그러니까 비지속. 그러니까 일반 우리 화재 감시는 일단 신호가 딱 들어오면은 지속을 한다고 했지. 수신기에서도 지속을 하고 감지기에서도 지속을 하잖아. 응? 양쪽에서 지속을 한다고 그랬지. 물론 PS 같은 경우는 압력이 떨어졌다가 이제 펌프가 펌핑을 하게 되면 압력이 올라가면 이건 이제 여기서는 지속이 안 돼요. 응? 비지속이에요. 이거 PS는 압력 스위치는. 근데 여기 일단 PS가 지속이든 비지속이든 동작을 하면 수신기에서 지속을 한단 말이야. 일단 붙어가지고. 여기도 붙는다, 자기 유지가 된다 그랬잖아, 지속. 그래서 여기서 지속이 풀려도, 응? 압력이 올라가도 비지속이니까 압력이 올라가면 복구가 되겠지, 접점이 떨어지겠지. 접점이 떨어져도 양쪽으로 흐른 것 중에서 요거 하나만 떨어지면 이쪽으로 흐른다 그랬잖아. 감시회로에. 응? 그러니까 이게 계속 화재를 지속 상태로 물고 있는 거예요, 수신기에서. 그렇지만은 이거는 설비용이기 때문에, 응? 지속이 되면 안 되지. 여기서 접점이 밸브를 잠갔을 때 떨어져 있던 게 밸브를 열으면 떨어진다 그랬지. Normal open normal close 접점 쓴다 그랬지. 평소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밸브를 딱 열으면 눌려가지고 딱 떨어진다 그랬지. 예? 동작이 되는 거예요. 힘에 의해서 밸브를 딱 지금 탁, 탁 터치가 돼가지고 딱 열리면은 노멀 크로스에서 이제 동작이 되면은 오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진 상태로. 예? 그렇게 있으면 신호가 안 들어오지만 요게 밸브를 딱 잠그면은 요게 딱 원위치가 되겠지. 붙겠지. 원래대로 복귀가 되겠지. 크로스 상태로 붙으면은 어떻게 신호 들어와 안 들어와. 여기 이제 중단량 달리고. 응? 이게 그럴 때만 여기가 이제 동작이 되겠지. 예? 해당 구역에. 그랬다가 밸브를 원위치하면 또 이게 눌려가지고 떨어지면 이게 소등이 되고. 리얼 타임 동작, 리얼 타임 복귀. 응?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걸 보고 비지속이라고 그래요. 아까는 이쪽에서 신호가 들어오면 일단 여기서 물으니까 수신기에서 물어버리니까 그게 지속이 되는데 자기 유지가 되지. 이렇게 이게 두 회로로 흐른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접점 PS에서 예를 들어. 그럼 이게 펌프가 이제 돌아가지고 압력이 차면 이거 떨어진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쪽은 끊어져도 이쪽에 또 흐르던 전류가 있기 때문에 일로 계속 흐른다. 그래서 지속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는 화재 감시 이런 게 있지만은 여기 상태 감시는 여기서 로컬에서 붙었을 때 비정상적일 때 접점이 붙거든요. 그럴 때만 여기 이제 상태 감시 설비가 작동했다는 거, 잘못됐다는 거. 들어왔다가 다시 설비가 정상적으로 딱 밸브가 열려가지고 정상적이다면 불이 꺼지는 거예요. 리얼 타임. 그 지속이 아니지. 그러니까 비지속. 그런 걸 보고 비지속이라고 그래요. 비지속. 그래서 그렇게 하고 요거는 오동작이 아니잖아. 설비 감시는, 상태 감시는.
화재는 오동작이 들어올 수가 있지. 환경적인 요인이나 뭐 그런 거에 의해서. 그래서 축적을 하지만은 이거는 설비 상태 감시는 비정상적인 거를 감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축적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축적이 여기. 그래서 비축적 상태로 이렇게 눌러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막바로 신호 들어오게. 요게 간 보는 시간이 있다고 그랬잖아. 응? 공칭, 응? 축적 시간이라는 게 화재가 들어오는 시점부터 실화재로 판명되는 그 시간이 한 보통 제작사별로 틀린 20초에서 한 30초 이렇게 세팅을 하거든요. 예? 시간이. 그래서 최초부터 세팅된 시간까지 딱 와서 그래도 신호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제 실화재로 판명돼. 그때서 그 전에는 경종이 이런 게 안 나간다 그랬죠. 주경종만 올리고, 응? 연동도 안 되고. 근데 딱 요 시점이 딱 되면 화재 연동하고 경종을 나간다 그랬잖아. 그래서 요걸 요렇게 delay time을 주는 걸 보고 축적 기능이라고 그래. 그래서 요 불이 들어오면은 축적 상태, 불이 안 들어오면 축적 상태고 불이 들어오면 비축적입니다. 이게 늘려진 상태, 비축적이잖아. 비축적으로 해놓고 바로 들어와야 되잖아. 설비는 동작하면, 응? 상태 감시니까. <clears throat> 비축적 상태로 눌러야지. 그래 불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자동 복구를 해야 돼. 비지속 상태로 해야 될 거냐. 자동 복구를 눌러놓으면 들어올 때만 동작하고 또 안 들어오면 이제 지속이 아니니까 막바로 이제 대기 상태로 감시 상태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눌러야 돼. 축적하고 자동 복구. 그러면 이게 비록 기성품이기 때문에 화재 감시 전용이잖아. 설비 상태 감시는 없다고 그랬잖아. 그렇지만은 이렇게 해놓으면은 설비 감시 상태 전용 수신기의 기능을 만족시키는 거야. 이렇게 하면. 또 한 가지. 요 안에다가 사진을 내가 안 찍었는데, 못 찍었는데, 요 안에다가 주경종 단자에다가 경종 대신, 왜냐면 수신기가 요건 5회로짜리 설비 상태 감시고, 요건 10회로짜리 화재 감시 수신기라고 그랬지. 그러면 여기 수신기가 두 대가 있으면 두 개 다 주경종을 이렇게 달아놓으면은, 물론 창을 보면 우리가 전문가들은 소리가 나면 일단 창을 어디 창에서 불이 들어오니까 보겠지. 그렇지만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소리 봐가지고는 어느 의미에서 어떻게 하든지 한참 봐야 되잖아. 그런 점이 있어. 그러니까 부자로 서로 요거는 주경종이 올 때는 화재 감시 10회를 보라 이렇게 설명서를 써놓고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부자 소리가 날 때는 이 5회로짜리를 봐서 창이 들어온 거 봐라. 이렇게 이제 교육을 시키면 되니까 일반 수용과 관리자들한테 이 구분이 되잖아. 여기서는 부자가 울고 여기서는 주경종이 울으니까. 그래서 요 주경종 단위 화재 기성품이지만 화재 감시용 기성품 5회로지만은 주경종을 설치를 안 하고 주경종 단자에다가 24V 부자를 달은 거예요. 왜 주경종이 달았냐? 주경종이 달아야 되는데 주경종은 이게 정지 스위치 눌러놓으면은 감시가 안 되잖아. 소리가 청각적으로. 물론 여기 불은 들어오겠지만은 real-time 들어오고 real-time 나가겠지만은 주경종 단자에다 누르면 이거 스위치 정지 상태로 놓으면 이게 부자가 안 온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주경종 단자에다 놓으면은 일단은 부자가 울고 본다. 요거 한번 누르면 꺼졌다가 또 다른 이 상태 감시가 들어오면 또 울겠죠. 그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면 된다고. 테스트할 때. 예? 이해되시죠? 그래서 주경종 단자에다가 DC 24V를 부자를 설치를 해가지고, 내부에다 놨어요. 소리가 커서 소리가 좀 많이 죽더라고. 내부에다 이렇게 내장 쪼만해가지고 내장하니까 24V. 그렇게 해놓으니까 이게 모든 게 만족이 되는 거야. 잔머리 많이 굴렸죠? 머리도 나쁜데 고민 많이 했습니다. 아무튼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겠지, 이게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거겠지만은 이런 걸 누가 하던 간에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연구하고 또 그렇게 그럴 정도 하려면 열심히 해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현장 중계거리 만들어 가지고 많아요. 상당히 열심히 듣고 실력을 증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